정의당 시당위원장 박주미입니다. 앞에 많은 분들이 얘기했습니다. 모두 전적으로 동의하고 공감합니다. 오늘 부산시민 탈핵시민연대가 탈핵 정보센터 개소식을 하는 것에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고맙다라는 인사를 시민들을 대신하여 드립니다. 탈핵이라고 했을 때 일반 시민들은 다소 생소하기도 합니다. 탈핵이 뭐지? 그래서 또 활동가들은 약간의 말의 실수도 합니다. 탈핵이 위험하다라고요. 그러나 탈핵은 핵발전소를 반대합니다. 핵발전소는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께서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이라는 공약을 하셨습니다. 정의당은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이 아니라 대통령께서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백지화를 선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시민 여러분, 대통령의 뜻은 그러하나 지금 부산시의회 각 기관에서 공론화 신고리 건설 반대 찬성 투표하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 봤습니다. 찬성이 반대보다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이건 뭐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핵발전소가 들어서고 신고리 오, 육 호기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 건설된다면 몇백만 시민이, 부산에 사는 삼백오십만 시민의 생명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사천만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두고 정치하는 사람들 그냥 지나가겠거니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정치는 국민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보장할 수 있는 사회 제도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실현시켜야 되는 막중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당도 부산시민 탈핵시민연대와 함께 탈핵정보센터 개소식에 참여했습니다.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 도대체 탈핵이 뭐지? 라고 궁금하시는 분, 오늘부터 한 시부터 여기 부스에서 탈핵에 관해서 상세한 정보와 풍부한 고급스러운 정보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릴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였습니다. 해운대에 오시는, 관광 오시는 여러분, 탈핵이 뭔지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이 탈핵이 나만의 안전이 아니라 우리 미래에, 우리 후대의 후손들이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런 나라의 첫 출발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의당은 지난 십일 일 토요일 날 해수욕 바닷가에서 캠핑을 하였습니다. 그때 떠오르는 것이 여러분들 보셨는지요? 해운대라는 영화였습니다.
해운대에 쓰나미가 몰려왔을 때 이 고층 건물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쓰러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기 다툼하는 생지옥을 연상했던 영화입니다. 근접해 있는 신고리 오륙호기가 어떤 위협을 발생할 수 있을지는 우리는 충분한 간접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계속하는 탈핵 정보센터 개소식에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한다면 공론화, 신고리 건설 찬성이 아니라 반대가 훨씬 웃돌아서 대통령께서 애매한 건설 중단이 아니라 당장 백지화하겠다라는 힘있게 정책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의당 함께하겠습니다. 영원히 핵이 없는 세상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